오.
아니.
아니. 하나, 둘, 셋. 오케이. Good. Good. 오. 오.
안 힘들어, 네?
오케이. Is that for me?
Yeah.
Oh. Oh, thank you.
Don't forget me. I, I remember you say time is
Sometimes last love, sometimes hurt inside.
승기 저거 타러 갈 거야?
응. 그럼 저거 해야 돼.
오케이. 인사 한번 하고 갈까?
응. 지금 까베기.
Hi 한번 해줘야지.
Hi.
예. 들어가 봐. Hey, let's go. Go.
올라가.
아빠 올라갈 거야, 금방. 오, 저 아래 jumping 하는 데도 있다. 한 바퀴 돌아봐. 빨리 와봐.
엄마가
어, 올라갈 거야.
아빠 이거 올라가자 같이.
아빠 이쪽으로 잠깐만 돌아갈게. 기다려봐. 승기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오, 오, 오. 안 보여. 안 보여. 오. 일로 올 수 있어, 일로? 일로 올 수 있어? 오. 오. 오케이. And this side.
오. 승희 다이빙 한번 해봐. 다이빙. No? 오케이. 가보자. 거의 깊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늘
오오오.
아빠도 혼자 swim 할 거면 공항 가게 좀 가게.
어.
야!
어디로 갈 건데?
어, 몰라.
오오오오. 몰라? 끝. 킥킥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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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손 언제든지 잡아도 돼?
아니.
아니.
kangaroo! 어, 지금 먹고요.
어?
아빠 조금 swim 할래. 여기.
어디로?
No, no. 여기.
어디로?
여기.
이쪽으로? 일로 와. 엄마. 오. ゆっくりゆっくり。あ、ゆっくり。大丈夫大丈夫。おー、すごい。어.
I can go by myself. You need to find more by yourself, yeah.
Slow down.
Hey, well, which way do you want to go?
That way, okay. 야, 유끄리 천천히 기다려줘. 승기 기다려줘. 누가 먼저 할 거야? 자, 카, 카게르 먼저, 카게르 먼저. 오, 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Hey, always have to choose right.
승기 슬라이드 하는 거야? 해봐.
아니, 아빠 저기 안에 있지만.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야, 오케이. One, two.
저기 stand up.
알았어.
또 가져.
<laughs> 알았어. 그러면 숨 딱 참어. 물에 뿅 들어갔다 나와야 되니까. 어. 하나, 둘, 셋. 태태. 오, 킥, 킥, 킥. Nice.
Jump!
오케이, go. 누워야 돼. 뒤로 이렇게 누워야 돼. 그렇지. 그럼 휘영하고 떨어져.
<laughs> 이제 아빠처럼 됐다.
오. 카케르 어딨어? 카케르한테 가자. 아,
왜?
사진 한번 찍고 가. 이리 와봐. 오. 오.
Go.
Go. 오. 뭐, 뭐. <laughs> 카케르 여기 있다.
I'm getting in the big swimming.
천천히 slow down, slow down. 오른쪽, right side, left side, which side? 어디로 갈래? <laughs> That way?
여기.
Okay. 오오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아빠가, 아빠가 먼저 갈게.
왜?
자, 딱 잡고. 아빠 잡아. 자, 가만히 있어. 아빠 잡아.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거 딱 잡고 있어. 형들 지나가고. 아. 하나, 둘, 아빠 잡아. 아빠 잡아. 하나, 둘, 셋. 으쌰. 자, 아빠처럼 다리 딱 벌리고 앉아.
응.
그렇지. 한쪽 다리 빼고.
<laughs>
오, 오른쪽 다리 빼고. 오른쪽 다리 빼고. 자, 오른쪽 다리를 풍선으로 빼고, 그럼 왼쪽 다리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고, 자, 봐봐. 이거 이렇게 딱 잡고. 그렇지. 그렇지. 자, 또. 가만히 있어. 자, 그대로 또 앞으로. 그렇지. 어, 앞으로. 어, 그렇지. 좋았어. 좋아, 잘하고 있어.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일로. 오케이.
야!
오케이. 자, 이제 여긴 어떻게 가야 돼?
핸들.
오케이. 핸들 있어. 오케이, 가봐. 점프 뭐야? 점프 뭐야? One, two, go! 물에 빠지지 말고.
Upside down.
오케이, sit down. 자, 여기 이제 걸어가면 되고.
걸어.
오케이, 일어나. 오케이, stand up. 못하면 기어가도 돼. 오케이. 어디 가려고? Which side you wanna go? Left side?
저거!
Okay, left side. Let's go. Okay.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to do, guys? To New Orleans.
Okay, we go this side. Okay. Oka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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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저거 너무너무 어려웠거든.
어디에?
그거. 한도가 있어.
오, 핸들이 있어. 근데 진기는 어려워, 저거. 높아, 너무. 너무 높아. 그치? 여긴 big boy들 형이 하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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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치? 여기 형들이 하는 거라서 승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여기 사이즈 좀 봐.
사이드 미끄러지잖아.
아니.
안 미끄러질 것 같아? 그럼 아빠가 먼저 한번 가볼까?
저 나오면 어때?
자, 아빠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 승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빠랑 같이 가야 돼.
왜?
아빠 뒤로 와. 어.
엉조대!
어? 자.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냥 이렇게. 너무너무 딥해서.
어, 여긴 깊어. 그지? 여기 형 가고 가자. 오. It's good. <laughs> Oh, look at it.
와.
근데 저, 근데 승기는 저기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자, 일로 와. 일로 와. 자, 우와, 여기까지 왔다. 응, 자, 가운데로 가봐. 오.
아빠, 저거 너무 어려워, 그래?
어? 어, 저거는 어려워. 우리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 형들 오고 나면 좀 이따가. 어우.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볼까?
응.
잠깐만 천천히 가야 돼, 승기는. 저 형 오고 나면.
아니, 얘는 공아 아니지.
형이야, 여기 형은. Ready to go? 오케이, 가보자, 천천히. <laughs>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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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린을 잡아, green, green, green. 그린을 잡아. 오른쪽. 그렇지. 또, 또. 또 천천히. 또 천천히. 또 천천히.
뭐 얘도 할 수 있어, 얘는.
어, 자, 할 수 있어. 자, 승기도 할 수 있어. 자, 여기 이제 어려운 데 왔어, 어려운 데.
Rocks all over my foot. 음식 많아.
승기 이거 어떻게 갔었어, 아까? Ready? 그렇지, 다리 벌리고, 그렇지. Okay, move your foot here. Then grab, grab the center. Okay, good, good. Okay. Okay. 저, 또 앞에. 또 앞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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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가봐. 또 올라가봐. Nice.
저기 타고 가시네.
어느 거? 저쪽으로는 못 가, 승기야. 저기는 형들이 너무 많아. 이렇게 let him go. 저거 한번 가볼까? 자, 이제 뿅 뛰는 거야, 절로. 뛰어! 뛰어! <laughs> 뛰어! 이제 이거 가야지, 이거. 이게 이제 카캐리 형 기다리니까 우리 이렇게 해서 카캐리 형한테 가자. 오케이, slow down. Lyle, slow down. 오케이, doing good.
저기 사진 사고 있어요.
그럼 어디로 갈래? 이 위로? 오케이, 저 형들 오고 나면 가자. 잠깐 기다려.
저기 와인가 있대, 저기 뒤에.
어, 여기 safe line 있는 거야. 그죠?
뭐?
잠깐만.
Hey, I made it!
여기 괜찮을까? 우리 반대편으로 가자. 여기 너무 높다. 형들도 여기 무서워서 못 오고 있어, 저기서. 봐봐.
No, Zoe's it.
봐봐, 형들이 저기 오다가 다 떨어져.
Struggle! Zoe, you're it! I'm it too!
가볼까?
저기도 세 개는 못해.
오케이, 라이, let's go. 오케이, one, two. 오케이, 승기, 승기 기다리자. 오케이, let's go. 이거 봐, 승기 꽉 잡아야 되는데 괜찮겠어? 괜찮겠어? 이게, 오케이, ready? 승기야, 괜찮겠어? 오케이. 승기야, 그대로 잠깐만 있어봐. 거기 잠깐만 있어. 그대로 있어. 아빠가 이쪽으로 갈게. 자, 와봐. 지나가봐. 떨어지면 아빠가 잡으면 돼. 와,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 봐봐.
이거 빨리 하면 이거 슬립해.
그러지, 맞아.
웰컴.
맞아. 거기 가서 이제 앉으면 돼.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Nice. 오. 잠깐 기다려봐. 아빠 올라갈게. 카캐리 형 기다리는 대로 가야 되겠는데. 이거 어떻게 가라 그랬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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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지. 오, nice. 거기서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오, doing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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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most you got there. You got there. You get it?
You can go on the other side.
<laughs> Okay. Okay. Good. Okay, you want to move to center?
Yeah.
Lyle, we go on right side. Okay. We made one turn. Oh! <laughs> 아바. 오. 메사 일로 와. 오케이. Watch out. Watch out.
Sorry.
No problem. 오케이. 카케르 형한테 가자. 카케르. 자, 이제 앉아봐. Sit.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 올라갔다 갈까?
응.
여기 한번 갈래?
응, 응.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가야 돼? 이건 수영해서 가야 돼.
응.
갈 수 있겠어? 자,
아빠 먼저 갈 거야.
오케이. 자, 살짝 들어와. Ready? Yes. 힘들지 않아? 괜찮아? 수영할 수 있겠어? 저기까지? 뭔데?
응.
거기까지 갈 수 있겠어?
응.
오케이. 자, 출발. 아빠가 뒤따라갈게. 출발, go! 뒤로, 이렇게. 이렇게 뒤로. 뒤로. 힘들면 뒤로. 안 힘들면 앞으로. 아빠 쪽으로 와야지. 아빠 쪽으로.
안 힘들어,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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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down. Slow down. Watch out. 아빠 손. 아빠 손. 아빠 손. 오케이. 잠깐만. 자, 아빠 안으면 안 되고.
응, 너무 많대.
오케이. 어. 오케이. Go. There you go.
One, two, three. Okay. And sit down.
요거는 좋은 것도 and the footprints.
갖고 올라가는 거야?
Move. Oh, sorry. Kings of the castle.
Okay, sit down. It's okay.
The kings of the castle.
Okay. Lyle. Lyle. 아빠 보고 앉아. 뿌잉뿌잉 해봐.
Bling bling.
뿌잉뿌잉. 예, 다 왔다. 이제 절로 갈까? 카케로한테 갈까?
Mm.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승기 너무 빨라. 승기 너무 빨라.
Kicking the forward.
워워워워. 워워워워.
Yeah.
워워워워.
Moment. Kangaroo. Sexy todo.
어, 일로 와봐. Thank you. What are you doing, Gia? Is that for me?
Yeah.
Oh. Oh, thank you. <gasps> Here we go. 오.
Find a girl.
And head.
I heard that came to.
이제 한번 아빠 들려줘봐.
승기가 이제 아는 부분이 나올 거야, 그치?
오케이.
I never lied. But just I'm blue uninvited, but I couldn't stay away. I couldn't fight it. I could see my face. Are you ready, Lyle? 크게 해야 돼. But never mind, I find someone like
Come on, I find someone like you. Always nothing they'll find for you.
To don't forget me. I I remember you say I'm a
I remember sometimes it lasts love, sometimes hurt inside.
오, 승희 엄청 잘하는데?
내가 됐어.
어?